내일은 세계 금연의 날인데요. 작심삼일로 끝나기 쉬운 금연을 도와주는 행사가 경기도청에서 열렸습니다. 신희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흡연의 해로움을 알리고 금연을 홍보하기 위한 캠페인이 경기도청에서 열렸습니다. 도청에 꾸려진 작은 보건소에서 흡연자들은 일산화탄소와 폐활량을 검사합니다. 눈앞에 나온 결과를 보니 그동안 실천에 옮기지 못했던 금연을 결심하게 됩니다.
담배를 끊어야겠다는 결심을 했었어요. 근데 누가 이렇게 옆에서 권유해준 사람도 그렇게 특히 막 이렇게 위험성을 알려준 분도 없었는데 이번 건강검진을 통해서 나의 그 체력 테스트를 해보고 끊어야겠다는 마음이 확실히 들었어요.
평소 챙기지 못했던 건강을 체크하기도 하고 즉석에서 상담도 받으며 금연을 독려합니다. 경기도는 앞으로도 흡연으로 인한 문제를 지속적으로 홍보해 나갈 예정입니다.
객관적인 사진, 그림, 진단, 여러 가지 과학적인 흡연의 폐해를 정확하게 보여서 금연 운동을 촉진시켜.
우리나라 흡연자 수는 현재 천사백만여 명. 이 중 절반 이상은 금연을 시도했지만 의지만으로 금연에 성공한 확률은 불과 사 퍼센트입니다. 이번 캠페인을 시작으로 금연 운동이 확산돼 도민 모두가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경기 지티비 신희연입니다.